틱톡은 숏폼이라는 콘텐츠 형식에 있어서 세계 일 위 시장 점유율을 차지를 하고 있는 만큼 콘텐츠를 다양하게 볼 수 있고 또 여러 다방면의 문화를 경험할 수 있다는 점에서 재밌게 일을 하실 수 있는 곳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
올리브영은 엄청 결정 속도가 빠른 회사라서 특히 젊은 조직이기도 해서 한 사람이 할 수 있는 게 굉장히 많고 주도적으로 업무가 가능한 회사가 엄청 강점이라고 생각합니다.
다른 은행에 비해서 강점이라고 하면은 노력한 거 다 인정을 해줘요. 어떤 방식으로든 찾아서 해주고, 그 다음에 제가 수습행원인데 수습행원이라고 하더라도 성과를 뺏는 거가 아니라 그냥 다 인정해주면서 이달의 행원 이런 것도 해주거든요. 그래서 능력만큼 다 인정을 해줄 수 있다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.
좀 그런 자유로운 문화에 있어서 항상 어, 재밌게 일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많이 해왔기 때문에 틱톡을 선택을 했고, 또 컨텐츠랑 다양한 재밌는 어, 영상들을 보는 것도 너무너무 좋은 장점인 것 같습니다.
어, 전 사실 올리브영이 첫 번째 회사는 아닌데요. 다양한 유통 채널에서 근무를 하고 올리브영에 와보니까 어, 온라인, 오프라인을 다 갖고 있어서 해볼 수 있는 것도 많고 또 유저도 되게 종류가 다양해서 어, 제가 일을 하면서 시도해볼 수 있는 게 되게 많아가지고 올리브영에서 일하는 게 즐겁습니다.
사실 다른 은행도 함께 됐었는데 일단 연봉이 좀 컸고요. 그 다음 조직 문화가 좀 마음에 저는 들었었어요. 일단은 같이 으쌰으쌰 하는 분위기도 있고 성과에 대한 보상이 확실하다. 이거가 좀 강점이다 생각을 했습니다.
좀 컨텐츠 관련된 업무들을 조금 더 다양하게 해볼 수 있는 기회나 아니면은 해외로 나아가서 일을 할 수 있는 기회도 많기 때문에 그런 면을 조금 더 살려서 진행을 해보고 싶습니다.
어, 현재 회사가 글로벌 쪽으로 시장을 많이 확대하고 있기 때문에 어, 내수 고객뿐만 아니라 글로벌 유저들이랑도 많이 소통할 수 있는 앱을 만들고 싶습니다.
우선 퇴직할 때 뭐 응원해 주시는 분들이 많았으면 좋겠다 생각도 하고, 그 다음 지점 근무를 하다가 본사 갔을 때도 제가 원하는 커리어가 좀 부동산 쪽인데 그쪽에서 좀 일을 해보고 싶다 이런 목표도 있습니다.
되게 어, 다양하, 다양하게 생각을 하되 논리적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을 되게 많이 좋아하는 것 같고요. 그다음에 그냥 저희는 되게 수평적인 문화라서 되게 친구 같은 사람들이 인기가 많은 어, 그런 분위기인 것 같습니다.
어, 저희는 협업을 잘하는 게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의 말을 잘 듣고 요약을 잘하는 능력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
영업력도 중요한데 결국 옆에 있는 동료 평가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생각을 했어요. 왜냐하면 영업이 중요하다곤 하더라도 정말 영업만 하면서 주변 관계가 다 안 좋아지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. 예를 들면은 뭐 카드를 아무리 많이 해와도 그 뒤처리를 하는 거를 다 옆에다가 전가를 한다든가 이렇게 되면 또 그분들은 결국 동료 평가에서 안 좋지 않고 함께 일하기 싫은 동료가 되지 않을까, 또 그런 생각도 들게 됩니다.